아브라함반 친구들 안녕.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은 우리가 교회에서 만나지 않고 이렇게 유튜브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오늘 온라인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함께 하나님께 즐겁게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찬양할게요. 다 같이 율동하면서 찬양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우리 처음부터 다 같이 신나게 찬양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우리 다 함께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 박수치면서 신나게 찬양할게요.
나나나나나는 나, 너너너너 너는 너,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나나나나나 홀로 뿔뿔이 살지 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릴 묶었네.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하늘 가족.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나나나나나는 나, 너너너너 너는 너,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나나나나나 홀로 뿔뿔이 살지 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릴 묶었네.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하늘 가족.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찬양할 건데 다 같이 마음에 손을 얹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 덮게 덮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처음부터 찬양하겠습니다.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 덮게 덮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아브라함반 친구들과 선생님이 함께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는데, 비록 온라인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가 집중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우리가 끝까지 예배에 집중해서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의 마음을 붙잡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은 어제가 무슨 날이었는지 기억나나요? 어제는 어버이날이었어요. 어버이날이 뭐냐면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이모와 고모와 같이 나를 키워주신 분들에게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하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이 어버이날을 어떻게 보냈나요? 감사하다고 말씀드렸나요? 아니면 카네이션을 달아드렸나요? 전사님이 이 보스베이비라는 영화를 봤는데 이 보스베이비에 나오는 이 어린 아이들은 태어나자마자 혼자 밥을 먹을 수가 있고 옷을 갈아입을 수가 있고 전화통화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친구들, 태어나자마자 이 어린 아이들이 전화통화를 하고 밥을 혼자 먹을 수 있고 옷을 갈아입을 수 있을까요? 없어요. 모든 사람은 어렸을 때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자라게 되어 있어요. 누군가가 우리에게 옷을 사주고 먹이고 병원에 데려가주고 지켜줬기 때문에 우리가 잘 자랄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어버이날은 이 우리를 잘 돌봐주신 분들에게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하는 날이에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성경에서도 하나님이 부모님에게 잘하라고 말씀이 많이 말하고 있어요. 두 가지 말씀만 함께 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아멘. 말씀에 보면은 부모님에게 순종하고 부모님 말씀을 잘 들으래요. 이것이 옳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또 두 번째 말씀도 함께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자녀들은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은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입니다. 아멘. 이 말씀에도 부모님에게 순종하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고 말하고 계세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10가지 계명, 10계명을 주셨죠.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말씀이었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사람에 대한 말씀, 이웃 사랑하라는 말씀이었는데 사람에 관한 말씀 중 5계명, 첫 번째 5계명이 무슨 말인지 기억나나요? 무슨 내용인지 기억나나요? 바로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말씀이었어요. 공경하다라는 말 뜻이 뭐냐면 예의 있고 겸손하게 말씀을 잘 듣고 섬기라라는 말이에요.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전도사님이 옛날을 생각해 보니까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 콧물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콧물을 빼낼 수 없어서 숨을 못 쉴 때가 있었어요. 그때 전도사님의 아빠가 전도사님을 살리기 위해서 콧물을 입으로 빨아서 뱉어주셨다고 해요. 전도사님에게 누군가의 콧물을 빨라고 하면은 전도사님은 못해요, 안 해요 라고 말할 것 같은데 전도사님의 아빠는 전도사님을 사랑하고 보호하기 위해서 이것을 했다고 해요. 또 다른 경우에는 전도사님이 열이 너무 많아가지고 숨을 못 쉬고 이 혓바닥이 목구멍을 막아서 숨을 못 쉴 때가 있었다고 해요. 그때 전도사님 아빠가 이 손가락으로 혀를 빼내기 위해 노력하셨는데 전도사님이 정신이 없어서 그 손가락을 깨물었다고 해요. 그래서 전도사님 아빠의 손가락은 아직도 여기가 흉터가 있고 피를 흘렸다고 해요. 전도사님 아빠께서 왜 전도사님을 이렇게 살리려고 보호하려고 노력하셨을까요? 바로 나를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이 부모님의 사랑, 또 어머니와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와 고모의 그 사랑은 자신의 에너지와 힘과 돈을 사용해서 우리를 잘 돌보시고 보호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 우리 어버이들에게 감사하다는 것을 알고 감사하다고 표현할 수 있는 멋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친구들 부모님에게 감사하다고 또 부모님에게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우리 아브라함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시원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내고 왔나요? 5월 5일 어린이날, 우리 친구들 마음껏 사랑받는 날이었나요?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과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에게 영상 편지를 썼었는데 봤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바로 어제였죠? 바로 5월 8일 어버이날이었어요. 어버이날은 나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어른들에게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는 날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소중한 가족들에게 그 마음들을 표현했는지 모르겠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일주일 동안 열심히 잘 살고 왔는데 전도사님이 몇 가지 소식들을 쏙쏙쏙쏙 가지고 와봤어. 같이 그 소식들을 한번 봐볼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요, 바로 지난번에 우리가 한번 같이 화분을 심었던 적이 있었어요. 화분에다가 막 그림도 그리고 이름도 쓰고 색칠도 하고 스티커도 붙이고 깃발이 꽂혀져 있는 씨앗도 빵 심었었는데 드디어 그 씨앗에 싹이 텄다는 소식입니다. 자, 볼까요? 우리 사랑하는 정성희 선생님의 씨앗에도 이렇게 열심히 화분에 이렇게 싹이 돋기 시작했고요. 우리 사랑하는 지우의 화분에서도 이렇게 싹이 돋아나기 시작했고, 우리 민건이의 화분에서도 싹이 돋아나기 시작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화분들이 이렇게 싹이 돋아나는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의 믿음도 키도 지혜도 마음껏 마음껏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이에요. 오늘은 원래 어버이 주일로 드리는 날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미션을 줄 거야. 무슨 미션이냐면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미션! 우리 집에 있는 어른이랑 같이 하트 모양, 하트 모양, 하트 모양으로 해서 같이 셀카 찍기. 그 셀카를 찍어서 선생님에게 보내주면 전도사님이 미션 클리어! 라고 얘기를 해줄 거예요. 두 번째는요, 이것도 인증샷인데요. 어떤 인증샷이냐면 내가 어른들의 어깨를 주물러드리는 사진, 내가 부모님이나 어른들의 어깨를 주물러드리고 안마해주는 그 사진을 딱 찍어서 보내면 그것도 미션 클리어! 라고 보내줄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사진은 뭐냐면요, 우리 사랑하는 어른들, 나를 길러주셔서 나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을 담아서 꽉 끌어안고 있는 사진을 보내주면, 그러면 전사님이 또다시 미션 클리어! 라고 보내줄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의 미션을 다다다 성공을 하면 전도사님이 선물을 보내줄 거야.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그 선물을 꼭꼭꼭 다 받았으면 좋겠어요. 자, 세 가지 미션 기억하죠? 첫 번째, 하트 모양으로 해서 같이 사진 찍기 어른들이랑.
두 번째, 어른들 어깨 주물러 드리는 사진. 세 번째, 내가 어른들이랑 꼭 껴안고 있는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다음 주부터는 우리가 다시 교회에서 만날 텐데요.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예배드리던 그 시간들이 너무 빨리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브라함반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